자, 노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가슴에 손 그대로 쭉 누우실게요. 그렇죠. 쭉 누우시고. 자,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한 번 더 쭉 누워주시고. 자, 천천히 돌아오시고. 자, 오른쪽부터 4번 할게요. 팔 내리는 동작. 오른쪽부터 하나, 그렇죠. 쭉 올리시고. 둘. 자, 셋. 올리시고. 넷. 자, 왼쪽. 하나, 올리시고, 둘. 자, 웃으시면서, 셋. 좋습니다. 자, 넷. 자, 양손 갈게요. 하나. 자, 되시는 만큼만. 자, 셋. 자, 넷. 자, 오른손만 쭉. 하나. 자, 둘. 그렇죠. 셋. 자, 동작 틀리셔도 돼요. 넷. 자, 왼쪽. 자, 둘. 아, 둘. 그렇죠. 셋. 자, 넷. 자, 팔꿈치 붙이시고, 하나. 자, 둘. 그렇죠. 셋. 신나게 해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웃으시면 돼요. 자, 깜짝거리면 스마일 하세요. 힘들다고 안 웃으시면 안 돼요. 자, 좋습니다. 자, 아주 땅바닥에 가실 거예요. 자, 선수 입장하는 것처럼 신나게. 하나, 자, 천천히. 둘, 자, 높게 높게, 발 높게 높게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이렇게 걷고, 제가 말씀드리면 오른쪽부터 이렇게 뛰시면 돼요. 자, 출발합니다. 자, 오른발 갑니다. 오른발. 오른발부터 4번. 시작. 하나. 그렇죠. 자, 둘. 자, 셋. 자, 넷. 자, 왼발. 자, 하나. 자, 둘. 셋. 그렇죠. 넷. 자, 오른발 쭉 피고. 자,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자, 왼발. 피고, 당기고. 둘. 셋. 네, 자, 이제 천천히 다리를 끊으시고 천천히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좀 이따가 빨리 할 거예요.
천천히 하세요. 빨리 하실 필요 없으세요, 지금.
셋, 자, 넷, 자, 이제 오른발 올라갈게요. 빨리 최대한. 자, 허리 펴시고, 하나, 하나, 둘, 셋. 자, 웃으시면서. 자, 넷. 좋습니다.
잡으실 거예요.
자, 천천히 한 발씩 뛰실게요, 한 발씩.
자, 살짝 보지 마시고요. 네.
제가 실수했네요. <laughs> 자, 손으로 잡아주세요. 한 발씩 빼시고.
잡으셨던 데를 손으로 잡으시면.